하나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결단코 상을 잊지 아니하리라.
아니라.
이 선지자 주의 종이라 하여 냉수 한 잔을 대접했는데 상을 받는다. 상을 받는다.
아멘.
냉수가 값진 거야, 안 값진 거야?
값져요.
값진 거예요.
값진 거야. 물이 값져요?
아니, 오아시스 사막에서 물이 얼마나
물이. 그렇지. 아, 우리 전도사님이 잘. 이 사막에서는요, 막 목이 타잖아. 사막을 걸어왔잖아. 뭐가 필요하냐면 이 물이 필요한 거예요. 물.
아멘.
아, 목마르시죠? 얼마나 땀이 흘렸을까요? 시원한 물 좀 드세요. 시원한 수박 주스 좀 드세요.
예.
이렇게 물을 주는 게 그게 엄청 큰 대접이에요.
아멘.
아멘.
그렇잖아. 그 사람 필요한 걸 줬다 이거야. 필요한 걸 줬다.
필요한 걸 줬다.
필요한 걸 줬다.
쌀이 없으면 쌀을 줬다. 그러면 큰 대접이죠.